영업인이라면 구독과 알림은 필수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는 지난 시간에 성공의 첫 번째 전제는 탓하지 않는 것이다. 환경 탓, 여건 탓, 남의 탓을 하지 않는 것이다. 절대 긍정의 마인드를 가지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다 잘 아는 이야기 한번 해봅시다. 일본의 마쓰시다 전기의 마쓰시다 회장님 이야기입니다. 90살이 되었을 때 기자가 질문을 했습니다. 회장님의 성공 비결은 뭡니까? 마쓰시다 고노스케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 성공 비결은 세 가지다. 가난, 무학, 허약한 체질. 가난했기 때문에 돈 많이 벌려고 정말 열심히 일했다. 무학, 못 배웠기 때문에, 초등학교도 제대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했다. 그리고 많이 배운 사람을 스승으로 생각하고 그분들에게 배우려고 했다. 선천적으로 몸이 약하기 때문에 건강관리를 잘 했다. 평소에 운동을 했다. 그리고 나 혼자 다 하려고 하지 않고 권한을 이양을 해줘서 그 사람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난, 무학, 허약한 체질. 모르긴 해도 우리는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만 가졌다 하더라도 부모를 원망하고 세상을 원망하고 불평불만했을지도 모릅니다. 가난하다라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못 배웠다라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사회적인 편견, 학벌에 대한 부분들, 몸이 약하면 그렇잖아요. 근데 이 세 가지가 성공 동력이었다 라고 마쓰시다 고노스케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시사해주는 바가 커요. 통속적으로 생각할 게 아니라 정말 깊게 생각해 볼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헬렌 켈러 여사 아시죠? 헬렌 켈러가 숲에 다녀온 친구에게 물었어요. 밖에 숲을 거닐고 왔는데 무엇을 봤냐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친구가 별로 본 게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헬렌 켈러는 이해하지 못했어요. 두 눈이 있고 귀가 있는데 왜 아무것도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했다고 하는지. 나한테 3일 동안만 보고 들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긴다라면은 나는 꼭 해보고 싶은 게 있다. 그걸 적었어요. 그게 불후의 명시가 되었어요. 3 days to see. 단 3일만 볼 수 있다라면. 헬렌 켈러의 시는 우리에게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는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저는요, 매일 아침에 눈을 뜨면은 시를 하나 낭송을 하면서 하루를 출발을 합니다. 제 인생을 예찬하는 그런 시예요. 제가 오늘 아침에도 낭송했던 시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수만 있다면 더 큰 행복은 바라지 않겠습니다. 누군가는 지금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볼 수만 있다면 더 큰 행복은 바라지 않겠습니다. 누군가는 지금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말할 수만 있다면, 들을 수만 있다면 더 큰 행복은 바라지 않겠습니다. 누군가는 지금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단 하루라도 더 살 수 있다면 더 큰 행복은 바라지 않겠습니다. 누군가는 지금 그렇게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놀랍게도 누군가의 간절한 소원을 나는 다 이루고 살았습니다. 놀랍게도 누군가가 그토록 기다리던 기적이 내게는 날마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부자가 아니어도, 빼어난 외모가 아니어도, 지혜롭지 못해도 나의 삶에 감사합니다. 날마다 누군가의 소원을 이루고 날마다 기적이 일어나는 나의 하루를, 나의 삶을 사랑하겠습니다. 나의 하루는 기적입니다. 나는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하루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성공으로 가는 길입니다.
하석태TV 아직도 검색해서 보시나요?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아침 8시에 올라오는 새로운 영상들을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 하석태TV는 세일즈맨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